형사 취수혼. 형이 죽으면 형수를 아내로 삼는데 이는 흉노의 풍습과 같다. 이 법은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 기록되어 있는 부여의 법으로 형사취수혼을 법으로 정해두었으며 고구려 또한 부여와 비슷한 법이 많다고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고, 삼국지 동옥저전에서 동옥저 또한 풍습이 고구려와 비슷하다는 표현을 통해 동옥저에서도 형사취수혼이 행해졌을 것으로 추측되며, 백제나 신라에서는 형사취수혼에 대한 기록이 보이지 않아 주로 북방 유목민족 계열에서 행해졌던 것으로 추측되는데, 고구려에서는 산상왕의 실제 사례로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어 특정 집단에 의해 이루어진 예외적인 현상으로 보는 해석이 있고, 그 당시 사람들이 바람직하게 여기는 선호혼으로 널리 행해졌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또한 고구려에서 형사취수혼의 사례가 보이는 산상왕대는 고구려 왕실이 형제상속에서 부자상속으로 전환되는 시기로 왕권 강화 과정에서 부자상속을 확실하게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형사취수혼이 추구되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처음에 고국천왕이 죽었을 때 왕후 우씨가 비밀리에 왕의 상을 알리지 않고 밤에 왕의 동생 발기의 집으로 가서 말하기를 왕이 후손이 없으니 그대가 마땅히 이어야 합니다. 라고 하였다. 발기는 왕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고 대답하여 말하기를 하늘이 정하는 운수는 돌아가는 곳이 있으므로 가볍게 의논해서는 안 됩니다. 하물며 부인이 밤에 돌아다니는 것을 어찌 예라고 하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왕후는 부끄러워하며 곧 연우의 집으로 갔다. 연우가 일어나서 의관을 갖추고 문에서 맞이하여 자리로 안내하고 술자리를 베풀었다. 왕후가 말하기를 대왕이 돌아가셨으나 아들이 없으므로 발기가 연장자로서 마땅히 뒤를 이어야 하겠으나 첩에게 다른 마음이 있다고 하면서 난폭하고 거만하며 무례하여 당신을 보러 온 것입니다. 라고 하였다. 이에 연우가 더욱 예의를 갖추며 친히 칼을 잡고 고기를 썰다가 잘못하여 손가락을 다쳤다. 왕후가 치마끈을 풀어 다친 손가락을 싸매주었다. 돌아가려 할 때 연우에게 일러 말하기를 밤이 깊어서 예기치 못한 일이 있을까 염려되니 그대가 나를 궁까지 바래다 주시오. 라고 하였다. 연우가 그 말에 따랐으니 왕후가 손을 잡고 궁으로 들어갔다. 다음 날 새벽이 되자 선왕의 왕명이라 속이고 여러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연우를 왕으로 삼았다. 산상왕은 본래 우씨의 도움으로 즉위하였으므로 다시 장가가지 않고 우씨를 세워 왕으로 삼았다. 형사취수혼은 고구려에서도 고국천왕의 왕후에서 산상왕의 왕후로 이대에 걸쳐 왕후의 자리를 유지했던 왕후 우씨를 이후로 관련 기록이 더 이상 확인되지 않아 점차 소멸되어 간 것으로 추측됩니다. 과거의 혼인은 단순히 개인과 개인 간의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부족과 부족 또는 가문과 가문의 결합으로 자신의 세력을 유지하거나 확장시키는 정치적인 도구 중 하나였으며 고대 북방민족이나 유목민족에게도 형이 죽으면 형수를 아내로 맞이하는 형사취수혼이 있었습니다. 현대에서는 금지이지만 과거에는 상황이 달랐기 때문에 현대와는 달리 사회적으로 용인 혹은 요구되기도 했습니다. 북방 유목민들은 이를 더 확대해 아버지가 사망하면 상속을 받는 자식은 생모를 제외한 아버지의 모든 처첩을 자신의 처첩으로 승계하기도 했고 고대 이스라엘 유대인에게도 이러한 풍습이 있었습니다. 고구려나 부여, 고대 한국 일부 왕조나 아시아 북방 유목민에게 나타나는 풍습이었으며 고대 서양에서도 흔한 풍습이었던 형사취수혼은 가문의 재산과 권위를 지키기 위해 시행되었는데 고대의 남성은 사냥이나 전쟁 등으로 일찍 죽는 경우가 많았기에 미망인이 되어 자녀와 함께 홀로 남는 여성을 사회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있었던 제도였으며 결혼으로 이어진 두 집단의 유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형사취수혼이 이루어졌고 형이 죽으면서 재산을 형수가 갖게 되고 형수가 혈족이 아닌 다른 사람과 혼인하게 되면 혈족의 재산이 혈족의 바깥으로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있던 풍습이었습니다. 형사취수혼은 중국 정사에도 기록되어 있고 삼국시대 만주 지방의 부여와 고구려에서 행해졌다는 기록이 있으며 청나라에도 이러한 형사취수혼 풍습이 있었는데 병자호란 이후 조선 출신 의순공주가 청나라로 끌려가 청나라 황족 남성과 결혼했다가 남편이 죽은 뒤 형사취수혼으로 다시 한번 결혼했던 사례가 있었으며 일본에서는 제2차 세계대전 패전 후 수많은 아이 있는 과부들이 생겨나자 시동생들이 자신의 집안과 조카를 위해 형수와 결혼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